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예, 오늘도, 오늘도 화면 안 뜨는 컴퓨터예요. 화면 안 뜨는 컴퓨터고, 손님이 갖고 오셨을 때 손님하고 같이 점검을 해봤고 결론은 나온 컴퓨터예요. 결론은 그래픽카드 고장이었습니다. 그래픽카드 때문에 화면을 못 띄웠고, 그리고 그래픽카드에 에이에스 대행까지 이렇게 의뢰해 주시고 가셨는데, 손님하고 같이 테스트하던 과정에서 뭔가 오류가 있었을 수도 있어서 지금 다시 확인도 할 겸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사단이 났습니다. 사단이 났어. 손님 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는 생각으로 꽂았는데 뜬 거예요. 어, 누드로 테스트 해보려고 이제 부품을 드러내려고 하는 차에 약간의 특이사항을 발견했어요. 제가 지금은 손님 컴퓨터의 내부를 비치고 있는데요. 아, 이 메인보드가 케이스에 결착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지금 이 메인보드는 총 일곱 개의 나사를 이용해서 메인보드에 결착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사가 네 개만 결착이 돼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나사가 체결되어야 할 부분에 나사가 없다 보니까 메인보드가 들썩들썩합니다. 들썩들썩하는 거는 카메라 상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나사가 누락된 이 아랫부분은 케이스와 이 메인보드가 거의 맞닿아 있어요. 지금은 그래픽카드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덜한 거죠. 만약에 이제 그래픽카드를, 이 그래픽카드를 꽉 눌러서 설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메인보드 뒷면과 케이스가 맞닿으면서 분명히 쇼트가 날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누락된 나사 때문에 메인보드 뒷면과 케이스가 쇼트가 생겼고, 그 쇼트 때문에 컴퓨터 화면도 제대로 못 띄웠다는 어, 이런, 어, 합리적인 의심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잘못된 조립부터 제대로 정정하고 나서 그래픽카드 테스트든 다른 부품 테스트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립 잘못된 점 수정하고 나서 한동안 괜찮길래 아, 원인을 잡았구나 싶었는데 증상이 또 나와요. 아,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가 된 시간인데요. 아, 손님께 이제 찾아가시라고 연락을 드리려고 한 번 더 테스트 해보자고 켰더니 또 이렇게 화면이 안 뜹니다. 예, 이거는 섣불리 출고할 게 아니라 며칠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저녁에, 일요일 저녁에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왜 화면이 안 뜰까? 고민 고민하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아, 제 나름대로의 결론은 모니터 때문이구나 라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이 컴퓨터가 모니터를 못 띄우는 원인이, 아, 모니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이천 번대까지는 그런 증상이 거의 없었는데 삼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 연식이 조금 된 중소기업의 모니터에서는 화면을 못 띄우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이 모니터도 연식이 조금 된 중소기업 모니터이기 때문에, 아, 삼천 번대 이상의 그래픽카드에서 이렇게 화면을 띄웠다 못 띄웠다 하는구나 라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 중소기업 모니터랑, 음, 이 옆에 있는 엘지 모니터랑 같이 연결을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바로 증상이 나오네요. 제가 지금은 컴퓨터를 계속 껐다 켰다 하고 있었는데 화면이 안 뜹니다. 화면이 안 뜨고 모니터가 연결이 안 돼 있을 때 나는 그 비품이 나요. 이 마이크에 그 비품이 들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모니터 연결이 안 돼 있을 때 메인보드에서 나는 비품이 나면서 지금 화면이 안 뜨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모니터를 연결 안 하면 난다는 비품이 바로 이겁니다. 모니터를 뺀 상태에서 전원 넣어볼게요. 아마 비품이 여러, 예, 비품이 여러 번 났죠. 지금 이 메인보드처럼 모니터가 연결이 안 되면 이렇게 비품을 내주는 메인보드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까 분명히 모니터를 연결한 상태였고 화면이 잘 떴었죠. 그러다가 중간에 한번 모니터 연결이 안 됐다는 비품을 내면서 이렇게 화면이 안 떴던 거거든요. 계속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분명히 꽉 잘 꽂아 있어요, 모니터 케이블은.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기가바이트의 로고도 떴다 안 떴다 해요. 네, 지금도 로고 없이, 기가바이트 로고 없이 이제 바로 바이오스 진입한 거죠. 그런데 조금 전에 켰을 때는 분명히 기가바이트의 로고가 잠깐 떴었죠. 분명히 지금 일정하지 않은 패턴으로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껐다 켰다 해볼게요. 아까처럼 분명히 화면이 안 뜨는 그런 현상이 나올 겁니다. 음. 예, 지금 나오죠. 예, 지금 비품이 계속 나면서 화면이 안 뜬 거예요. 모니터가 연결이 안 돼 있다는 지금 시그널인 건데, 모니터는 분명히 연결돼 있고 제가 손도 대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엘지 모니터로 바꿔서 계속 반복 테스트 다시 해보도록 할 텐데, 혹시나 케이블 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죠. 케이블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케이블은, 어, 이 케이블은 그대로 쓰겠습니다. 케이블은 그대로 쓰고 모니터만 바꿔서 계속 껐다 켰다 반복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백 번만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네 번 껐다 켰다 했는데 메인보드 제조사의 로고인 기가바이트라는 그 로고가 네 번 다 떴습니다. 지금 엘지 모니터에서는. 다시 한번 껐다 켜볼게요. 자, 이번에도 기가바이트 로고가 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엘지 모니터에서는 껐다 켤 때마다 메인보드 제조사인 그 기가바이트 로고가 계속 뜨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예, 그렇죠. 이렇게 메인보드 제조사 로고가 떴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바이오스로 들어가야 정상인데, 이 지금 왼쪽에 있던 중소기업 모니터는 기가바이트 로고가 뜰 때도 있었고 안 뜰 때도 있었죠. 그거부터가 비정상인 거예요. 그렇게 비정상적으로 화면을 띄우다가 이제 어쩔 때는 아예 화면을 못 띄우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계속 껐다 켰다 해보면서 화면은 제대로 뜨는지, 그리고 그 기가바이트 로고도 계속 잘 나오는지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삼십 분째 제가 계속 이렇게 반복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아마 횟수로 치면 백 번은 넘을 겁니다. 예, 제가 정확히 숫자는 세보지 않았는데 백 번은 될 거예요. 백 번은 넘게 지금 테스트를 했고, 어, 전혀 이상 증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 때문이라는, 어, 제 예상이 어느 정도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어, 다시 이, 이 중소기업 모니터 연결해서 다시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결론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증상 나오죠. 지금 껐다 켰다를 제가 네 번인가 다섯 번 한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증상이 나온 거예요. 이번에는 이 중소기업 모니터가 아닌 엘지 모니터랑 연결을 해볼 거예요. 예, 역시나 정상적인 비품과 정상적인 화면이 뜨고 있어요. 예, 지금 전원 테스트를 뭐 많이 반복하면 더 좋겠지만 지금까지도 충분히 많이 했고요. 그리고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 그리고 오늘까지 삼 일 동안 전원 테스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무리가 갈 수도 있거든요. 어, 버튼이 망가져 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자주 껐다 켰다 하면서 컴퓨터에 다른 기계적인 이상이 생길 수도 있어서 전원 테스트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면 화면을 못 띄우던 원인이 연식이 조금 지난 중소기업의 모니터 때문이라고 지금은 결론이 났는데, 아, 손님 모니터가 어떤 모니터일지 그게 이제 중요하죠. 손님하고 통화해봐서 손님이 쓰고 계신 모니터가 과연 저처럼 연식이 조금 지난 중소기업 모니터인지 아니면 또 그렇지 않은지 그거 먼저 확인해보고, 그리고 그 다음 상황은 그 다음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님 모니터가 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컴퓨터인데요.
네네.
혹시 쓰고 계신 모니터가 사, 오 년 이상 된 중소기업 모니터신가요?
아니요, 그 엘지 그 이십칠 인치, 네네, 육오공인가 그겁니다.
엘지 거예요? 예. 그 모니터를 저한테 갖다 주시면 그 모니터로도 좀 테스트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다음날 아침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아, 모니터는 손님께서 쓰시던 모니터예요. 어제 저녁에 갖고 오셔가지고 어제 저녁에 잠깐 테스트했을 때는 에이치디엠아이로 하니까 되다 안 되다 하다가 나중에는 아예 안 됐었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디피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예, 잘 되네요. 디피로. 그러면 디피 말고 에이치디엠아이로 한번 해볼게요. 또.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이번엔 또 되네요. 에이치디엠아이가. 계속 껐다 켰다 해볼게요. 아, 증상 나오네요. 아, 똑같은 증상이 나와요, 지금. 지금 껐다 켰다를 한 제가 열다섯 번 정도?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사이 한 것 같은데 에이치디엠아이로 했을 때 지금 증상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손님 모니터가 아닌 제가 테스트용으로 썼던 엘지 모니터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아무것도 변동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모니터만 바꾼 겁니다. 전원 넣고요. 네, 정상적인 비품, 그리고 화면도 정상적으로 떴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손님 모니터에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는 계속해서 이상 증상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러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는 손님 모니터에 확실하게 이상이 있는 거를 발견했으니까 디피 단자로도 계속 반복 테스트 해보면서 증상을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후 두 시 반이 다 됐습니다. <laughs> 두 시 반이 다 됐는데 디피로 연결한 상태에서는 지금 이상 증상이 전혀 안 나오네요. 어, 오늘 오전에 손님의 모니터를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했을 때 이상 증상이, 어, 나오는 걸 분명히 여러 번 확인했었죠. 그러고 나서 디피로 연결을 해도 같은 증상이 나오겠거니 하고 디피로 연결하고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 시간까지, 어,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오전에 한 시간 정도 디피로 테스트했고 오후에도 지금 최소한 한 시간 반 정도, 어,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러면 디피로 연결해서 테스트한 시간이 총 두 시간 반 정도 되고 그 시간 동안 껐다 켰다 한 게 아무리 안 돼도 백오십 회에서 이백 회는 될 겁니다. 그런데 디피로 연결했을 때는 화면이 안 뜨던 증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어, 그런데 또 희한한 게 평소에 손님께서는 디피로 쓰고 계셨다고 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로 쓰고 계신 게 아니라 디피로 쓰고 계셨대요. 이 디피 케이블도 손님께서 갖고 오신 건데 평소에 손님께서 에이치디엠아이를 쓰고 계셨다면 퍼즐 조각이 잘 맞춰지면서 완벽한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는데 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이 디피로 손님 모니터를 테스트한 거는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했는데 세 시간 정도의 테스트 기간이 좀 짧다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어서 다섯 시까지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딱 두 시간 반만 더 테스트 해보고요. 이상 증상이 나오면 그때는 확실히 손님 모니터의 불량으로, 어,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증상이 나오지 않더라도 손님 모니터가 이상이 있는 건 확실한 거니까 그건 그거대로 결과를 손님께, 어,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 다 됐는데요. 아, 이상 증상이 전혀 없어요. 자, 네, 정상적인 비품과 함께 화면도 정상적으로 올라왔고 현재 시간이 네 시 오십오 분, 다섯 시 다 됐죠. 두 시간 반 동안 제가 계속 매달려서 테스트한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런데 제가 이것저것 다른 일 하면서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한 오 분에 한 번씩은 껐다 켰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스무 번 이상, 삼십 번 가까이 지금 껐다 켰다 했는데 전혀 이상 증상이 없었습니다. 예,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손님께는 내일 하루만 더 시간을 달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디피 테스트를 내일 하루만 더 해보고 어쨌든 간에 내일 결론 짓도록 할게요.